답변을 들어보는 그런 순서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정말로 많이 오신 팬들 중에서 한 분을 저희가 미리 뽑아놨습니다.
와,
예. 그분 정말로 우리 아스트로의 광팬이라고 그랬거든요.
대박이다. 아, 진짜요?
그래가지고 그분을 지금 한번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어디 계시죠?
누구예요? 나와 주세요!
어디 계시죠?
나와주세요.
자, 우리 아스트로의 팬, 우리 서강준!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형.
어, 형!
형 진짜.
강준이 형!
아스트로 팬 서강준입니다.
와!
야.
박수!
박수. 와, 형.
아, 진짜 오랜만이야.
와, 형.
자, 잠시만요.
아, 형.
잠시만요. 우리 아스트로가 칠 인조였나요?
네, 칠 인조였어요.
야,
오늘 칠 인조.
네, 칠 인조.
진짜로 깜짝 놀랐습니다.
어.
요즘에 가장 핫한 대세스타 우리 서강준 씨입니다.
와우.
네. 아, 예, 좋습니다.
제가 질문이 있어서 왔습니다.
아, 예.
아.
아.
또 질문이 우리 서강준 씨가 우리 아스트로에게 질문이 있다고 직접 바쁘신 와중에도 직접 찾아와 주셨는데요. 그 질문 한번 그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잠시만 진정해 주시고요. 예, 진정해 주시고요.
어제 보니까 제가 제 이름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
예, 예. 네네네.
근데 은우 기사로 도배가 돼 있더라고요.
아, 은우군 또 어떤 또 어떤 기사였죠 혹시?
은우가, 은우가 햄버거를 사준다고.
아,
아.
아, 수제버거,
그렇죠. 아니
수제버거.
수제버거.
근데 언제 사줄 건지 기사로만 얘기하고 날짜를 얘기 안 해줘가지고
아, 햄버거를 언제 사줄 건지.
아.
도대체 말만 한 게 아닌가.
그치? 그쵸, 그쵸.
아.
예, 예.
그럼 바로 오늘 이 쇼케이스 끝나고 저희랑 같이 야식, 네, 야식 어때요, 형?
끝나고 진짜 살 수 있어?
에?
네.
진짜?
은우 정도면 뭐.
자, 어떻게 질문 답변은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듭니다. 지금 사준다면.
자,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임의적으로 한번 질문을 한번 우리 서강준 씨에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질문 드릴게요.
예.
우리 서강준 씨가 외모로 봤을 때 우리 은우보다 낫다고 생각하는지 아니면은 아니라고 생각하는지 지금 여러분 정말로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 이거 아.
우리 아스트로의 비주얼, 우리 은우군과 우리 서강준 씨 외모 대결 한번 보도록.
근데 사실
네네네네네.
어 저는 진짜 은우는 진짜 잘생기긴 했어요.
네네네. 어, 그렇죠.
진짜로.
네네네네.
그냥 뭐, 뭐 어떤 뭔가 약간 상식적인 그런 말이 아니라 정말 잘생기긴 했어요.
네네네.
<laughs>
아.
어, 그쵸, 그쵸.
회...
그러니까요, 서강준 씨가 잘생겼어요. 은우가 잘생겼어요. 내가 잘생겼어요. 은우가 잘생겼어요. 자!
은우죠.
아!
아, 선배님.
정말 겸손하시네요.
정말 근데 회사분들도 그랬고 심지어 저희 매니저 형도 그랬어요.
아, 그렇습니까? 아, 그러셨나요?
저보다 은우가 잘생겼대요.
<laughs> 아, 그래요? 그리고 예전부터 연습생 시절부터 같이 이렇게 학교에 생활했다고 들었는데 그때 연습
맞아요.